뭐? 뭐가 득실거려?
늦었다. 출근이나 하자. 어. 가방 챙겨.
왜 자꾸 따라와? 일해야 된다면서.
너 따라가는 거 아니거든. 결혼식 와줘서 고맙다고 팀장님한테 인사드리러 가는 거야.
치, 나랑 헤어지기 싫어서 쫓아오는 거 누가 모를까 봐?
야, 누가 보면 어쩌려고.
좋은 아침이에요. 휴가 반납하고 새 신부 출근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결혼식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시면 언제 저희가 밥 한번 사겠습니다.
아, 이 실장 이거 신혼티 너무 내는 거 아니야? 와이프 보고 싶어서 사무실까지 쫓아온 거야?
아니에요. 진짜 팀장님한테 인사드리러 온 거예요.
가은, 그거 뭐야? 그거 키스 자국 아니야? 그거 누구 거야?
아유, 누구 거라뇨. 당연히 내 거죠.
에이, 아닌 것 같은데. 립스틱 색깔이 다른데. 이 실장 결혼하자마자 그새 바람 핀 거야?
내 거 맞다니까요. 내가 방금 요 앞에서 한 거예요. 우리 신랑 바람 같은 거 안 피거든요. 볼래요?
왜?
봐요.
에?
맞죠?
아이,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그게 똑같잖아요. 아이, 가만있어 봐. 봐요, 봐요.
아, 진짜.
아, 참. 어, 누나 지금 와?
부팀장, 아, 저것 좀 보세요. 글쎄 마이리 씨가 이 실장 볼에 뽀뽀한 거. <laughs> 그러게 연분은 따로 있는 거라니까. 그때 강 본부장님이랑 결혼했으면 어떡할 뻔했.
오늘 방송 상품 확인 좀 하고 오겠습니다.
뭐 기분 나쁜 일 있어? 사람을 보고 나는 체를 하네. 신혼 첫날 밤은 잘 보냈냐고 인사도 못하냐?
너야말로 엄마한테 안부 전화 한 통 못해? 결혼했으면 이제 어린애 아니야. 받을 생각만 하지 말고 엄마도 좀 챙겨.
밑도 끝도 없이 보자마자 왜 짜증이야. 내가 이수호랑 결혼한 게 그렇게 기분 나빠? 아니 뭐 동생이 먼저 결혼해서 열받은 거야? 그럼 빨리 한쯤 잡아서 결혼하면 되잖아.
엄마 챙기라는데 왜 딴소리야. 엄마, 너 보내고 많이 외로워하셔. 평생 너 하나 의지해 사셨고 내가 아무리 애써도 채워주지 못할 부분 있어. 제발 엄마 모르는 체 하지 마. 부탁할게.
괜히 엄마 핑계대고 시집 못 간 거 화풀이하는 거 아니야? 아, 대체 한 사장 뭐 하는 거야? 좋아하는 여자 하나 못 잡고. 사장님다야.
아유. 대금 결제한 영수증이랑 엠지비 특집 기획안 첨부해뒀습니다.
알았어요. 나중에 검토할게요. 소 많이 행복해하고 있죠?
이수호는 내가 알아서 행복하게 해줄 테니까 한 사장님은 이수정이나 신경 쓰는 게 어떠세요?
네?
아직도 이수정 사랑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안 잡아요? 아니, 우리처럼 양가에서 물고 뜯고 뜯어 말려도 결혼하는 판국에 뭘 그렇게 재고 있는 거예요?
남의 얘기라고 그렇게 함부로 말하지 마요. 누군 아무 고민도 없이 이러고 있는 줄 알아요?
아, 그러니까 도대체 무슨 고민을 하고 있냐고요. 사랑하면 죽기 살기로 잡는 거지 도대체 언제까지 기다리고 있을 건데요. 참, 아니 사업은 맹수처럼 치열하게 하면서 사랑은 그렇게 맹꽁이처럼 치졸하게 하는 거예요?
마혜리 씨, 우리들 관계에 끼어들 이유 없죠. 용건 끝났으면 나가줘요. 이런 말 듣기 불쾌합니다.
불쾌해도 들으세요. 남 걱정하느라 날 새는 거 그거 사랑 아니에요. 나 아니면 이 여자 행복할 수 없다 그런 확신 갖고 뺏어오는 거 그게 사랑이에요. 이수정 답답한 거 세상 다 아는데 한 사장님까지 그 쓸데없는 오지랖으로 아주 그냥 답답해 쌍벽으로 나설 거예요?
수정 씨가 강윤재를 선택했는데 나보고 뭘 어쩌라고요? 그 사람 뺏어와서 내 옆에서 울고 있는 거 지켜보는 게 그게 사랑하는 거예요?
이수정도 한 사장님 사랑하는 거 알잖아요. 한 사장님 아프다고 죽까지 싸들고 달려온 여자를 다른 남자한테 보내겠다고요?
수정 씨가 여기를 왔었다고요? 언제요?
못 보셨어요? 우리 시엄마한테 부탁해가지고 전복죽이랑 도라지청까지 싸들고 왔는데? 정말 못 만난 거예요?
혹시 며칠 전에 홈쇼핑 담당자 이수정 씨 매장에 왔었어요?